걱정 마! 어? 내가 도와줄게! 소방차! 소방차! 도와줘요! 빠르게 불 끄자! 용감한 소방차! 출동 완료! <laughs> 구급차, 구급차, 어디 있나? 여기 지 여기 지 걱정 마! 내가 도와줄게! 구급차! 구급차! 도와줘요! 괜찮아! 나만 믿어! 다정한 구급차, 출동 완료! <웃음> <웃음> 헬리콥터, 헬리콥터, 어디 있나? <laughs> 여기 있지, 여기 있지! <laughs> 걱정 마, 내가 도와줄게! <laughs> 헬리콥터! 여깄지, 여기 있지, 여깄지 여기 있지. 걱정 마, 내가 도와줄게 경찰차, 경찰차 도와줘요 더 빠르게, 앞으로 정이로운 경찰차 출동 자. 완료 <놀람> 호이포이 핑크퐁 <놀람> <퐁파. 놀람> 출동 소방차 경찰차 구급차! 헬리콥터! 슈퍼 구조대 출동 완료! 우리는 최고의 슈퍼 구조대! 우리는 최고의 슈퍼 구조대! 언제든 어디든 출동! 슈퍼 구조대! 슈퍼 구조대 레디 준비됐어 응 준비됐어 좋아 <웃음> 구독 <웃음> 버튼 누르기 미션 <laughs> 완료.